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저 standard 계속 이어서 할게요. 세 번째 E, Preservation of Confidentiality. 그러니까 고객의 정보를 이제 내가 이제 기밀 유지를 잘해라. 고객 정보를 누설하지 말라라는 거죠. 또 보죠. Member candidate must keep information. 그죠? 정보를 잘 보관하고 있어라. Current, former and prospective client confidential. 그죠? 어떤 중요한 것들에 대한 거를 잘 keep, 그죠? 보관해라. 그 얘기는 누설하지 말라는 얘기인 거죠. 근데 뭐뭐가 아닌 이상, 그러니까 즉 예외적으로 요 세 번째는요, keep한 거를 이렇게 그죠? 오픈할 수 있다라는 거죠. This information. 이 그 고객 정보 뭐냐면 concern, 뭐에 대한 거냐면 illegal activity on the part of the client. 이 고객의 일부가 어떤 불법 행위, 그죠? 내가 보니까 고객 정보 보니까 이 사람이 돈 세탁하려고 막 그런 거야. 그런 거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고객한테 얘기할 필요 없이 제일 중요한 건 만약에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요, 불법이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회사에, 그죠? Compliance 그 부서 가가지고 야, 야, 이런 상황인데 내가 어떻게 되지? 그럼 그 사람이 compliance 이제 부서에서 알려주겠죠. 야, 우리나라 법에는 이런 게 발견하면은 뭐 금융감독원에 신고하라고 돼 있어. 그럼 신고해 라고 하든가. 아, 그래? 그러면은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나중에 문제가 생기니까 신고할 의무는 없지만 이 고객한테 요 사실을 얘기하고 이 고객한테 거래를 끊어 라고 얘기하든가. 뭐 이렇게 원래 알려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에 맞춰가지고 행동하면 되는 거죠. 네, disclosure is required by law. 법에서 달라고 해요. 예를 들어 수색영장. 일로 왔어요. 수색영장. 아니면은 그죠? 수색영장 왔으니까 막 그 수색해. 가져가. 뭐 어떻게? 뭐 가져가죠. 판사가 갖고 오래. 막 소송이 있는데 제출해야죠, 뭐. 그죠? The client or prospective client permit. 그죠? 예, 고객이 야, 써도 돼 라고 얘기했으면 괜찮다. 그래서 뭐 고객의 상태, 뭐 compliance law, 이게 중요한 것보다는요. 새로 좀 특이한 게 이거죠. Electronic Information and Security. 뭐냐면 옛날이라면 뭐 20년 이때는 뭐 트위터도 없어, 페이스북도 없어. 그래서 그때는 이런 게 별로 안 중요했어요. 전부 다 고객 정보가 신문이나 뉴스밖에 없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블로그, 유튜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고객이랑 소통할 수 있는데 문제는 고객이랑 이렇게 소통하다 보면은, 그렇죠? 의도적으로 고객 정보가 유출될 수도 있고 나는 잘했지만 고객이 잘못해가지고 잘못 사용해가지고 고객 정보를 유출할 수 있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일반적으로, 그죠? 이런 이제 고객의 보안을 다 회사에서 유지하려고 했는데 고객이 잘못했어. 그죠? 그럴 경우에는 뭐 내가 내 책임 없는 거죠. 그럼 violation 아니다. 왜냐면 고객이 예를 들어 페이스북에 회사 페이스북인데 거기에 글 쓸 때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글 쓸 때 뭐 비공개랑 공개인데 지가 막 상담받으면서 그걸 공개 버튼 누른 거야. 그거 내가 어떻게 해? 고객이 누른 걸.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물론 내가 그걸 야, 야, 고객한테 전화해서 야, 고객님 이거 예, 비공개적인 내용인데 왜 공개로 이렇게 글을 썼어요? 지우셔야 돼요. 제가 지울게요. 하고 이렇게 지우면 몰라도, 그렇죠? 뭐 쓴 것 가지고 violation, 그건 violation 아니라는 거죠. 그런 건. Professional Conduct Investigation. 이건 뭐냐면은 CFA 협회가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CFA 우리 candidate든 멤버든 charter holder 쓰는 사람이든 위법 행위하면은 이거를 이제 조사할 수가 있어요. 그때 자료를 내라고 그래요. 근데 하는 얘기가 야, 우리는 절대로 이거 외부 자료 제출하지 않으니까 고객 허락 없이 그냥 우리 내! 내! 라는 거죠. 괜찮아. 이때는 이제 줘도 된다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냥. 네, 중요한 이제 이런 이제 어떤 식으로 다 중요한 건 이제 개인의 어떤 그 정직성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개인의 정직성이, 그죠? 굉장히 이제 오랫동안 유지되시는 분도 계시지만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다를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이 제도적으로 고객 정보가 유출 안 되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Application of, 그죠? Standard. Example 1번부터 볼게요. 보시면 사라 코너, <laughs> 사라 코너는 그 터미네이터 그 어머니인데 사라 코너래요. Financial analyst가, 그죠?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employed by Johnson Investment Counselor. 그죠? 존슨이 이제 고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 코너라는 사람은 존슨이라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이죠. 거기다가 provide investment advice to the trustee of City Medical Center. 그죠? 그래서 누구냐면은 City Medical Center의 trust니까 얘가 고객이에요. 얘네도 이제 재단 같은 게 있으니까요. 그 재단의 투자에 대한 것들은 이제 정보를 좀 제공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trustee, 이죠. CMC라고 할게요. CMC는 have given her number of internal report. 그죠? 요 얘가 이제 어떤 내부 보고서를 그 City Medical Center에 있는 애가 내부 보고서를 준 거예요. 자기네 회사 누구한테? 그 코너한테 준 거죠. 사라 코너한테. 근데 뭐에 대하면 need for, 그죠? City Medical이라는 애가 필요해. Physical plant renovation and expansion. 그러니까 쉽게 뭐 medical center잖아요. 그러니까 병원인데 병원 낡았나 봐요. 낡았으니까 renovation, 그죠? 그다음에 expansion, 뭐 좁고 그러니까 새로 이제 증축이나, 그렇죠? 이런 이제 renovation 하는 이런 계획이 필요하다는 거를 이제 알려준 거예요. 보고서를 통해 가지고. 그래서 이제 코너라는 애는 여기 일하다 보니까 아, 얘네가 지금 돈이 좀 필요하구나. 쉽게 말하면 무슨 돈이냐? 아, 병원을 좀 크게 만들고 병원이 좀 old하니까 좀 새로 좀 좋게 만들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죠. They have asked Connor. 그러니까 they는 City Medical 얘죠. 코너한테 recommend investment. 그래서 추천해달래요. 투자를. Would generate capital appreciation endowment fund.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endowment라고 해가지고 이제 보통 이런 재단 같은데 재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재단에 이런 돈을 투자해가지고 재단의 돈을 좀 높일 수 있냐? 어떻게 하면. 그래서 왜? To meet project capital expenditure. 이 병원을 좀 크게 만들려면 돈 필요하니까 투자해가지고 좀 돈 좀 벌어줘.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번 돈으로 좀 병원 좀 더 좋게 만들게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Connor is approached by local businessman. 그러니까 이제 approach by니까 알게 된 거예요. 코너라는 애가 local business, 그 동네에 이제 사업하는 사람을 알게 됐는데 그 이름이 케이시라는 사람이에요. 토마스 케이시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누구냐?
Considering substantial contribution, 굉장히 상당히 많은 어떤 기여를 한 사람인데 City Medical Center나 혹은 또 다른 local hospital, 그러니까 얘가 이제 병원 쪽에 이렇게 기부를 많이 하거나 뭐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은 도움을 주는 애예요. 그러니까 케이시는 좋은 사람이죠. 은인, 그렇죠? 돈 많은데 좋은 일에 많이 쓰는 사람들. 케이시는 want to find out. 그래서 얘가 이제 알고 싶어해. 뭐라 한다? Building plan of both institutional. 그러니까 both라는 게 뭐냐면 자기가 그런 도와주는 데가 City Medical Center라는 곳과 local hospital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자기가 어떻게 좀 도와줄 수 있는지 이쪽에 니즈가 뭔지 좀 알고 싶어 하는 거예요. Before making decision. 어떤 누굴 도와줄까라고 할 때. 그러나 he does not want to speak to the trustee. 근데 중요한 거는 trust니까 얘 입장에서, 그죠? City Medical Center 입장에서, 얘 입장에 이제 예. 케이스 입장에서는 이거를 얘네한테 알려주고 싶지 않아. 왜? 알고 하면은 와가지고 케이시님 돈 좀 주세요 막 이러고 할 거냐. 그런 거 알려주고 싶지 않아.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만약에 그럴 경우에 코너가 알려주는 거야, 얘한테. 그죠? 케이시가 필요하잖아. 야, 사실 보니까 우리 고객 중에 하나가 City Medical Center야. 근데 얘네들이 지금 돈이 좀 필요하대. 야, 네가 돈 좀 투자해 준다며. 얘네 그냥 병원 새로 짓게 투자해 주면 안 돼? 라고 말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Violation이에요. 왜? 고객의 정보를 고객의 허락도 없이 얘한테 누설한 거잖아요. Violation이에요. 대신 얘한테 알려주려면, 그죠? 네, 투자하니까 City Medical Center한테 이러이러한 상황이 있다. 그죠? 그래서 너 거로 알려줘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허락을 맡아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면 violation이죠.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보시면 이 말이 좀 헷갈려요. 이 영어. 제가 가까이서 보면요, 문장 길게 안 보니까요. Before making, 그렇죠? 그죠? Want to find out building plan, 그죠? 아, 그죠? 이런 걸 알려달라고 하는데 알려주면 안 되죠, 케이시한테.